아이씨에이치 19% 상승 확인하셨나요? 어제 업로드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저희만의 정보력으로 아이씨에이치의 상승을 미리 예상했는데요. 저희는 아이씨에이치의 상승을 바탕으로 온디바이스 AI 관련주 5가지를 선별했는데요. 전부 무료로 공유하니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번호로 참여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계좌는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공유한 종목 리스트인데요. 010-9703-5052 번호로 참여만 보내주시면 남녀노소 누구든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문자는 언제 보내야 할까요?
문자 보내는 시간대는 상관없습니다. 24시간 언제든지 보내시면 됩니다. 아이씨에이치 상승 이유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아이씨에이치는 고성능 첨단 복합소재 전문 기업인데요. 현재 모바일 기기에 탑재되는 반도체용 단열 소재를 개발했다고 24일 밝혔는데요. 이번에 개발한 단열 소재는 뛰어난 열차단 성능을 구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스마트폰의 프로세서를 덮는 형태로 AP와 반도체에서 발생하는 열이 주변 전자부품에 미치는 영향을 차단한다고 합니다. 현재 모바일 AP용 단열 소재는 글로벌 기업이 독점하고 있는데요. 아이씨에이치의 단열 소재가 기존 제품과 성능은 유사하면서 높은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만큼 빠르게 시장을 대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래서 주가는 왜 상승한 건데요?
최근 인공지능 기능이 적용된 모바일 기기가 확산되면서 고성능 AI 칩의 발열 문제가 핵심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아이씨에이치가 개발한 단열 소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며 온디바이스 AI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이씨에이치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에 말했듯이 저희는 아이씨에이치의 상승을 바탕으로 온디바이스 AI 관련주 5가지를 선별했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하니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번호로 참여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정보력과 함께 하시면 내 재산이 되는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